노인 은퇴 성지 태국 치앙마이 프리미엄 실버케어를 천천박사와 함께할 수 있는 기회, 치앙마이 대학교와 굿케어가 준비한 단 15명 한정 5박 6일간의 특별한 여정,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코로나 때에도 가족 지지 프로그램을 해야 하나요? 지역사회 행사는 모든 어르신이 참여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요양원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그 중에서 가족 혹은 지역 주민이 함께하는 가족 지지 프로그램을 실시해야 합니다. 평가에서도 이 부분을 확인하는데요. 평가 지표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평가 지표 14번 가족 및 지역사회 교류입니다. 평가 지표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읽는 게 좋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제목부터 볼게요. 가족 및 지역사회와 교류를 통해 수급자의 사회관계 증진을 위해 노력합니다. 요양원은 어르신이 입소해서 생활하기 때문에 외부인과 접촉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사회적 고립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예방하고자 가족, 지역사회와 교류하는 활동을 하라는 겁니다. 다음, 가족 및 지역사회와 교류하는 행사에 참여하도록 독려하고 외부 자원을 적극 활용하여 수급자의 소외감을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지 평가합니다. 행사라고 했기 때문에 어르신이 가족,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행사를 참여해야 한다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평가 기준을 볼게요. 평가 기준 1번 가족 혹은 보호자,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분기별 1회 이상 제공한다. 말 그대로 가족 혹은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분기별 한 해 실시해야 합니다. 과거 평가 지표는 반기별 1회였는데 이번에 분기별 1회로 변경됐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2번 수급자가 지역사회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연 1회 이상 참여한다. 1번 항목에서는 우리 기관이 프로그램을 실시해야 했다면 2번은 우리 지역에서 실시하는 행사를 연 1회 이상 참여하는 거죠. 1번, 2번 둘 다 평가 방법이 기록이기 때문에 서류가 있어야 합니다. 자원봉사자가 월 1회 이상 활동한다. 자원봉사자 활동은 과거 평가에서도 있었는데 횟수가 주 1회에서 월 1회로 변경됐습니다. 평가 방법이 기록이기 때문에 서류를 작성해야 하는데 여기 확인사항에 맞춰서 작성하면 되겠죠. 지표 적용 기간을 보면 기준 1번의 분기별 프로그램 주기는 평가 계획 공고월의 다음 달, 그러니까 2025년 1월부터 적용한다고 합니다. 즉 2022년부터 2024년까지는 과거 평가 기준 반기별 한 해로 판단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인 확인 방법을 볼게요. 1번 기관에서 주최하는 가족, 보호자나 지역 주민이 직접 내방하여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정기적으로 운영하는지 확인한다. 평가 기준 1번의 내용이 좀 더 자세히 설명되어 있네요. 가족 혹은 지역 주민이 우리 기관에 직접 방문해서 어르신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합니다. 예시까지 나와 있어요. 명절 행사, 가족의 날 행사, 어버이날, 연말연시 행사, 생신잔치 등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어버이날 행사나 생신잔치, 크리스마스 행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리 기관에서 하고 싶은 행사를 계획하고 실시하면 됩니다. 기준 2번. 지역사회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참여하는 경우 수급자의 참여 인원수는 제한하지 않는다. 지역사회 행사를 참여하려면 아무래도 어르신이 야외 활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와상 어르신 같은 경우는 제한이 있죠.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어르신의 참여 인원은 제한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이 3, 4명 이렇게 소규모로 참여해도 인정하겠다라는 겁니다. 행사 예로는 개원식, 경로잔치, 문화행사, 체험행사라고 되어 있는데 범위가 되게 넓죠. 지역사회 행사라고 해서 시청에서 주최하는 큰 행사뿐만 아니라 지역단체에서 실시하는 행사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생긴 내용인데 지역사회에서 주최하는 행사를 해당 장기요양기관의 장소를 제공하고 시설 어르신이 참여해도 기준 2번을 충족한 것으로 인정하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야외 활동이 힘든 어르신도 지역사회와 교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생긴 것으로 보여요. 기준 3번 자원봉사자 개인 또는 단체가 정기적으로 기관에 방문하여 활동하는지 자원봉사자 활동일지 등으로 확인한다. 자원봉사자는 개인 또는 단체도 인정하고 월 1회 이상 우리 기관에 방문해서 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원봉사자 활동 일지까지 작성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VMS 1365 자원봉사 포털로 관리하는 경우 관련 전산 자료를 확인함. 아까 평가 기준의 확인 방법에서 전산이 있었거든요. 여기 이렇게 전산이 있었죠. 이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기관이 만약에 자원봉사자를 VMS나 1365로 관리를 하면은 해당 사이트에 전산 자료를 보여주면 인정하겠다라는 거죠.
다음, 자원봉사자가 프로그램을 진행할 경우 지표 31번 신체기능 프로그램, 지표 32번 인지기능 프로그램, 지표 33번 여가활동 프로그램과 중복 인정하지 않음. 이게 무슨 소리냐? 자원봉사자 중에 재능기부로 공연을 해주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 공연을 프로그램으로 진행할 경우에는 자원봉사 활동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원봉사자가 국악 공연을 했는데 여가활동 프로그램으로 포함해서 계획을 하고 프로그램 운영 기록지를 작성했다면 자원봉사가 아닌 프로그램 활동으로 보겠다라는 거죠. 다음, 유급 자원봉사는 인정하나 사회봉사 명령으로 인한 봉사활동은 인정하지 않음. 사회봉사 명령은 자원하는 봉사가 아니잖아요. 당연한 내용입니다. 여기서 잠깐 자주 하는 질문. 코로나 유행일 때도 자원봉사와 가족 및 지역사회 교류를 해야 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단에서 나온 지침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 장기요양기관 평가지표 한시적 적용 방법 9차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로나19 감염 확산에 따라 감염병 위기 경보 수준이 경계 심각 단계에 해당되어 일시적으로 자원봉사 활동이 이루어지지 못한 경우 평가 기준을 충족한 것으로 판단함. 그러니까 자원봉사자가 활동을 하지 않아도 평가 기준을 인정해주겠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 기간이 20년 2월부터 24년 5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24년 5월까지는 자원봉사자가 활동을 안 해도 평가 기준을 충족을 한 거죠. 그런데 24년 6월부터는 기존 평가 기준을 적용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양원은 24년 6월부터 자원봉사자가 월 1회 이상 활동을 해야 평가 기준을 충족을 한 거죠. 여기서 주 1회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평가 매뉴얼이 변경되면서 자원봉사자가 월 1회가 됐잖아요. 근데 평가 매뉴얼을 보면은 지표 적용 기간에 자원봉사자를 과거 평가 기준으로 하겠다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평가 기준으로 판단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를 근거로 24년 6월부터 자원봉사자가 월 1회 이상 활동하면 되겠습니다. 가족 및 지역사회 교류 같은 경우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지역사회 행사 참여 또는 보호자 지역주민이 참여하는 행사 개최를 실시하지 못한 경우 해당 내용에 대한 실시 계획과 실시 연기 취소 등과 관련된 내외부 공문 및 공지사항 발송 등 기관에서 조치한 종합적인 내용을 확인하여 인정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기간은 20년도부터 24년 5월까지고요. 그러니까 24년 5월까지 우리 기관은 계획은 했어야 해요. 이 가족 및 지역사회 교류를 할 거다라는 계획서는 있어야 됩니다. 계획서는 뭐 프로그램 연간 계획서에 같이 쓰셔도 되시고 아니면 사업 계획서에 쓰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계획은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지역의 뭐 축제가 취소됐다라는 취소 안내문이라던가 보호자가 외부인과 접촉하는 거를 이제 꺼려 한다던가 어르신들이 무서워한다던가 이런 뭐 상담일지 그런 행사 취소 안내문 이런 것들이 근거 자료로 있으면 인정하겠다입니다. 그러니까 자원봉사자는 그냥 활동 안 해도 인정해주겠다고 했지만 가족 및 지역사회 교류는 부득이하게 못했다라는 근거 자료가 명확하면 인정해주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24년 6월부터는 기존 평가 기준 적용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진행한 프로그램 혹은 행사 기록이 있어야 합니다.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가족 지역사회 프로그램 결과 보고서라고 제가 만들어 봤는데 아까 평가 지표에는 특별한 확인 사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성을 해봤고요. 일단 일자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작성 일자가 언젠지, 행사 장소는 어딘지, 작성자는 누군지, 행사 이름은 뭔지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 예시 같은 경우에는 생신잔치이기 때문에 가족 혹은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을 의미하죠. 그래서 뭐 목적이랑 행사를 어떻게 진행했는지 내용을 한번 이렇게 쭉 작성해 봤습니다. 생신잔치 이렇게 했고요. 가족이랑 다 같이 축하하고 케이크 먹고 사진 촬영을 했다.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사진이 있으면 좋겠죠. 평가 지표상 필수 사항은 아니었지만 당연히 평가관 입장에서는 실제로 보호자가 왔는지 근거 자료를 봐야 되잖아요. 그 근거 자료로 제일 좋은 게 아무래도 사진이겠죠. 그래서 사진 첨부하면 좋고요. 그리고 그 뒤에 첨부 서식이 있다면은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참석자 명단은 같이 안 넣고 따로 이렇게 빼서 작성을 해봤고요. 그 다음 이제 지역사회 행사 참여에 대한 결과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단풍 축제를 갔다라고 했고요. 뭐 목적, 내용 또 이렇게 작성했습니다. 뭐 출발하기 전에 어르신들 설명드리고 행사 가서 구경하고 그리고 사진 촬영하고 복귀한 다음에 어르신 건강 상태 체크했다. 뭐 이런 내용으로 작성했습니다. 그 다음 마찬가지로 근거 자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진을 같이 첨부하면 좋고요. 그리고 참석자 명단까지 작성을 해주면 좀 더 명확한 자료가 되겠죠. 그래서 참석자 명단도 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어르신 누구누구 참여하는지, 어르신 명단 쓰는 란, 그 다음에 가족이나 지역 주민이 참여했다면은 이렇게 작성할 수 있도록, 그리고 서명까지 좀 더 명확한 근거를 위해서 이렇게 서명까지 쓸 수 있도록 참석자 명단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자원봉사자 활동 일지 예시인데요. 아까 확인사항이 있었죠. 확인사항으로는 소속명, 활동 시간, 활동 내용, 봉사자 이름이랑 서명이 필수사항이어서 이렇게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24년도 6월부터 월 1회 이상 참여하면 되기 때문에 일자 작성하고 시간, 그리고 개인인지 단체인지 쓰시고 그 다음에 봉사자분 서명, 그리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 작성을 이렇게 하면 되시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서명까지 있어야 됩니다. 서명까지. 그래서 이렇게 매월 매월 작성이 되어 있으면 평가 기준을 충족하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 기관이 VMS나 1365를 사용한다면은 그 전산 내역을 보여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평가 지표 14번 가족 및 지역사회 교류를 살펴봤는데요. 가족 혹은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평소에 계획하지 않으면 진행이 어렵습니다. 특히 가족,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2025년부터 분기별 1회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계획을 해야겠죠. 보여드린 서식은 굿케어 네이버 카페에 업로드할 테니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